자, 이번 이 차시에서는 어, 루미온에서 이제 매핑 렌더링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신 버전은 십이 버전이 나와 있고 한 뭐 일, 이 주 전에 나왔습니다. 연말에 보통 이제 업그레이드가 되니까 버전업이 되니까 저는 현재 구 점 오 정도 쓰고 있고, 이거는 배-, 배경입니다. 처음에 뭐 이제 실행하게 되면 몇 가지 배경을 고를 수 있는데 저는 화이트로 많이 하죠. 그래서 메뉴가 전혀 없죠. 이제 화면 전체 설명드리면 위에는 레이어, 뭐 포토샵도 레이어가 있지만 이제 모델링 불러오는 레이어, 나무, 사람, 뭐 시설물 이런 식으로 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레이어 맨날 확인하셔야 되겠죠. 포토샵도 마찬가지. 그래서, 어, 모델링 파일 불러올 때 일 번을 제가 주로 사용하고, import라는 게 있죠. 항상, 어, 스케치업도 그랬고 뭐 다른 프로그램들도 가져오기, 다른 파일 형태를 가져올 때는 import 버튼 눌러서 저희 그 스케치업 모델링 파일, 여러분들 저 모델링한 파일 그냥 스케치업으로 불러오면 됩니다. 파일 형식 쭉 있죠. 스케치업 고르셔도 되고 쓰리디 모델링 파일은 다 불러올 수 있습니다. 거기다 뭔가 이름 정하는 게 있고 그대로 import 하시면 됩니다. 모델 가져오기 이렇게 누르시면 뭐 이런 식으로 모델이 들어와 있습니다. 일정 지점 클릭 한번 해주시면 이렇게 모델링이 그대로 들어오죠. 그래서 마우스 우측 클릭하면 이제 더 이상 지정 안 해도 되고 이에스씨, 이에스씨 눌러서 빠져나오고 똑같죠? 그 스케치업 파일이랑. 지금 제가 키보드로 마우스 조작하는데 약간 스케치업이랑 화면 컨트롤은 다를 거예요. 마우스 우측 휠, 지금 A키, D키, 여기 화면 설명도 나오죠? 중요한 것들은. 그래서 일단 모델링을 불-, 불러오면 매핑을 해야 되겠죠. 매핑은 여기입니다. 재질이라고 이제 설명창이 뜨네요. 되게 심플하죠. 모델링 불러와서 이제 재질 입힌다 그러면 스케치업이랑 똑같이 그냥 클릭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실내, 실외, 나무로, 종류는 여러, 어, 재질은 여러분들이 잘 고르셔야 되겠죠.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바로 회전도 할 수 있고, 스케치업이랑 약간 다른 게 저기 같은 색으로 된 부분은 같이 들어가 버리죠. 하나하나 모델링을 지정해 줘야 되는 게 아니로, 보시면 이렇게 갖다 놓으면 같은 색으로 지정된 데는 같은 재질로 매핑이 되죠. 바로바로 되죠. 이렇게 자연도. 그래서 요거는 아마, 어, 지금 프로 버전은 그 소스 상관없이 사용 가-, 가능한데, 어, 아마 데모나 학생용 버전은 소스 재질 사용에 약간 제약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음, 물도, 물도 이렇게 넣으실 수 있고, 훨씬, 음, 스케치업보다 아마 간편하실 겁니다. 매핑 방법이. 그래서 스케치업에서는 색깔로만 지정을 해줬었죠. 이런 지금 바닥이 표현 안 되는데 일단 여기까지만 합시다.
어, 재질은 마, 마음대로 이렇게 고르시면 됩니다. 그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재료, 재료들 생각하면서 거의 다 끝났죠. 뭐 이 부분까지 하나 이렇게 하나하나 재질을 넣어주시고, 이게 끝나면 체크해 주시고, 이제 매핑 작업이 끝났으니까 나, 나무를 좀 넣어 볼까요? 나무, 나무 넣을 때는 여기, 여기에 매핑, 매핑 모델 불러올 때 나무도 아마 버전 제한은 있을 거예요. 프로 버전이 아니면 또 많이 나무를 못 쓰실 수가 있, 있을 거예요. 몇 가지만 나무만 쓰-, 나무나 초화, 초화 이렇게 넣을 수 있겠죠. 이런, 이런 건 하나하나 고민해서 넣으시면 될 것 같고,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 차, 사람, 실내 시설 다 똑같이 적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사람만 우선 스케일 맞게 한 명만 넣어 봅시다. 그 사람도 넣을 수 있죠. 일단 이에스씨 닫아 주시고, 자, 여기까지 해서 이제 포토샵 작업하실 것도 생각해서 뭐 포토샵에서 넣을 부분은 또 남겨두셔야 되겠죠. 여기서 다 하면 좋은데 그렇게 뭐 그 소스들이 많기는 하지만 우리가 원하는 그런 느낌은 아닐 거예요. 약간 씨지 같은 느낌이 나오고 되니까 실사 이미지를 사용해서 소스를 사용해서 포토샵에서 작업하신다고 생각하시고, 그래서 이 작업이 끝났으면 이제 view를 잡아야 되겠죠. 그 스케치업에서 씬, 씬 잡는 방법은 카메라, 이렇게 이게 씬 하나하나 잡는 거예요. 지금 잡는 거고 카메라 모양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눌러줬죠? 그리고 초점거리는 우리 한번 이론할 때 배웠습니다. 이, 이게 광각 한 오십 밀리미터 근처는 사람이 보는 그런 view랑 똑같습니다. 조그만한 정원이죠. 그래서 뭐 크게는 없을 겁니다. 이렇게 뭐 백 이상 되면 광각이죠. 망원이 될 거고, 왜곡 많이 안 되게 오십 밀리미터 근처에서 이렇게 view를 잡아주시고 다시 눌러주시면 또 업데이트 됩니다. 되고, 이 view를 잡았으면 이제 이런 몇, 몇 가지 렌더링 옵션들이 세팅되어 있는 것들이 있고, 태양 방향도 위치도 더 훨씬 마-, 많이 옵션이 있죠. 스케치업보다는 노출도 있고 되게 다루기 쉽죠. 브이레이에서도 이렇게, 어, 옵션들을 할 수 있는데 약간 어려우니까 루미온이 훨씬 다루기가 편할 겁니다. 스케치 효과도 있고. 그래서 한번 이미지화 해볼게요. 이런 옵션들은 하나하나 좀 살펴보셔야 될 거고, 자, 이제 이 옵션들을 이미지로 저장했고 렌더링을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이미지용 렌더 여기, 여기 그래서 여기 픽셀이죠. 인쇄용으로 한번 해볼까요? 인쇄용으로 하고 view 루미온 저장. 그리고 또 이제 렌더링이 좀 되겠죠. 한 일 분 정도밖에 안 걸리죠. 간단한 이미지라서. 아, 제가 채널들, 채널들까지 이제 같이 렌더링을 돌렸습니다. 이 역할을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이제 완료. 오케이. 저장하시고 이제 나오시면 됩니다. 다른 이름으로 자, 요거 한번 볼까요? 채널들을 이제 보낼 수가 있는데, 저런 렌더링 프로그램은 이게 원 이미지고, 얘네들은 재질별로 뭔가 얘는 음영에 관련된 거, 얘는 스카이 알파라고 되어 있는데 하늘, 이거 뭐 말고도 몇 가지 더 있는데, 하늘 부분 선택할 때 여러분들 색상으로 선택하기 이렇게 알려드렸었죠. 그래서 하늘 선택할 때 하얀 부분 클릭해서 선택을 하시고, 레이어가 따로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포토샵에서 클릭하시고 편집은 여기서 하면 되겠죠. 색깔 같은 거 바꿀 때. 그래서 요런 채널 이미지들 활용하실 수도 있다. 그래서 데크 재질만 세-, 선택할 수 있, 있겠죠. 이렇게 분홍색 부분이나 돌 부분 재질마다 다릅니다. 나무도 하나하나 이렇게 선택이 가능하고, 그럴 때 사용하게 됩니다. 포토샵에서. 자, 이상으로 이제 루미온 렌더링 반, 방법도 간단히 설명을 드렸습니다.